안녕하세요. 네, 구독자 여러분, 희망택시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카카오택시, 마카롱 등 택시요금 마음대로 정한다. 결론은 유료화에 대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동아일보닷컴에서 낸 기사입니다. 카카오, 마카롱 등 브랜드 택시요금 다양해진다라는 내용으로 기사를 썼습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팔 일부터는 카카오택시나 마카롱택시 등 승객이 호출하는 브랜드 택시는 시간대에 따라 요금을 받는 등 기존과 다른 요금 체계를 선보일 수 있게 됐다. 국토교통부는 이런 내용을 담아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하위 법령 팔 일 시행하게 됐다고 밝혔다. 승객이 플랫폼을 통해 예약을 하거나 호출한 경우에만 요금 자율신고제를 적용되며 길에서 택시를 잡는 경우는 기존 요금을 따라야 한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결론은 지금 현재 그 손님들이 길에서 이제 택시를 잡으시는 경우 같은 경우도 있고, 대다수의 많은 분들은 그냥 콜을 부르죠. 콜을 불러서 이제 택시를 이용하게 되는데, 현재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무료 서비스가 이제 기본으로 돼 있고요. 스마트 결제라고 천 원을 더 지불하게 되면은 신속하게 빨리 배정을 해준다 하는 스마트 결제. 그 다음에 카카오 블루는 이천 원 추가 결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팔 일부터 이렇게 시행이 발표가 되면은 이제 앞으로는 카카오 쪽에서 여러 가지 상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기본 무료 서비스에서 이제 색다른 서비스를 자꾸 만들어 가지고 결론은 요금 인상의 결론이 난다는 겁니다. 전면적으로 요금 유료화를 해서 기본 요금 인상은 표면적으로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상품을 다양화해서 요금 체계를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다라는 허가가 난 거니까 카카오나 마카롱도 이제 플랫폼 택시들은 상품을 구성을 하면서 당연히 요금 인상된 효과를 무조건 보게 될 것입니다. 결론은 승객 여러분들은 앞으로 택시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현재 요금에서 인상된 요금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 결론은 유료화나 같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말 이제 이 플랫폼 택시 쪽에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택시업계들 같은 경우 일반 지금 뭐 카카오 비가맹 택시든 아니면 비가맹 뭐 법인 택시든 정말 많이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현 시대의 흐름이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은 인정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저도 지금 비가맹 법인 택시를 운전을 하고 있지만 아, 시대의 변화에 대해서 자꾸 저도 계속 지금 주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카카오 등 이 플랫폼 택시들의 행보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요금 체계를 정말 유료화 방식으로 바꿔서 모든 상품들을 기본 상품은 당연히 있겠지만은 유료화 상품들을 세분화해서 뭐 출근 시간대 상품, 저녁 시간대 상품 뭐 이런 식으로 금액을 차별해서 든다면은 결론은 요금 인상과 유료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